You not gasoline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dangerous. 이, 이, 이.
오늘의 첫 번째 병신을 불러보죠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첫 번째 병신이 연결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요즘 노래에 빠지셨던데 노래 한번 불러주시겠어요? 여러분들 한번 무슨 노래인지 맞춰보세요.
You not gasoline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dangerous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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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제목이 뭘까요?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병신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찰리푸스 노래 맞나요?
네, 맞아요.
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근데 가수해도 되시겠어요.
아, 맞아요. 노래방 가면 백 점이 자주 나오곤 합니다.
너무 잘. 어, 노래방 가면 백 점이 자주 나온다. 어우, 정말 대단하신데요. 이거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.
아, 지금 녹화 중이에요?
아까 아시아의 병신이라고 제가 이 소개를 드렸죠?
응. 누구, 누구요?
본인이요. 혹시 본인이 병신인 걸 인정을 못 하시는 건가요?
제가 왜, 저는 그냥 고수인데.
근데 아까 저한테 지시면 강종하시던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.
아, 그때 엄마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손톱 깎아 이래가지고.
야, 윈터야, 진짜 넌 밥이다. 이 새끼 내가 떨어졌는데도 <laughs> 불구하고, 야, 아, 이럴 거면 이 카러플을 삭제를 하라니까? 언제까지 씨발 이군한테 지는데 하고 있을래? 어, 다음에 그랑프리 나가신다고 했는데 맞나요?
아니요?
<laughs> 나가신다고 하셨잖아요.
아, 절대 안 나와줘 이제. 아니, 제가 나가면 파이널 확정이다.
어? 만약 윈터님 지금 삼 핑 보여줄 수 있어요?
아, 그럴 수 있죠.
어, 보여주세요. 그럼. 여러분들 이분 삼 핑이 되게 특이해요 진짜. 이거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진짜.
십 분만, 십 분만 기다려주세요.
아니 십 분이라뇨.
없나 I'm gasoline. 오, 씨발 배터리가 없네?
잠시 후. 이분 여러분 그리고 어떻게 찍는지 아세요? 핸드폰을 주댕이에 물고 울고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.
아니, 안 보이는데? 응.
자, 잠시만요. 잠깐만요 윈터님.
네.
아까 강종하셨던 이유가 손톱 때문에. 손톱이 <laughs> 존나 긴데.
<laughs> 손톱이 존나 긴데요. 고속턴 보여주세요. 고속턴. 아니 이거면 니 고속턴 쓰는 거 모르잖아. 그게 특이한 건데.
이렇게 해서, 이렇게.
아니 고속턴을 보여달라고. 그렇게 하지 말고.
아, 그, 맵 할 수 있는, 할 수 있는 데 있어요.
여러분들 이분 고속턴이 되게 특이해요. 여러분들 보시면 보세요 보세요. 저 브레이크를 저렇게 눌러요.
와.
지금 보시면 저 검지 있죠. 저 깔짝깔짝거리는 거.
와.
<laughs> 도대체 뭔가 뭐 <laughs> 아니 그니까 그거 그냥 보여줘 헤로비.
여기서도 뭐지? 아, 아, 아. 아, 이거, 이거.
이거 보세요. 우와, 근데 탄력이 개지려요. 야, 좀 화면 보이게 해봐. 왼쪽으로 해봐. 왼쪽. 다시 해봐 다시. 아, 감속 이렇게 해요. 자, 보여주세요. 이러 아 다시요.
어우.
아, 한 번에 성공을 못 하시네요. 되게 손이 진짜 빨라요 이분. 보세요. 야, 아씨.
어우, 진짜.
<laughs> 뭐해? 아, 이거 썸네일에 쓰려고 하는데.
아니, 잠깐만.
다시 다시. 자, 보세요. 자, 어, 가, 여러분 보셨어요? 탄력이 미쳤어요.
이거님 못한 고속 끌기.
그 삼 핑으로 어떻게 저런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죠?
일단은, 일단은,
네. 네.
일단 잘하면 되고요.
와, 감속 백팔십.
제가 사 핑, 사 핑으로?
원래 사핑 유저였나요?
오우씨.
<laughs> 감속, 감속 백이십인데요. 자, 혹시 원투로 고가 삼십칠 초가 나오실 수 있나요?
아이, 삼십육 초도 나오죠.
한번 보여주시죠. 자, 여러분들 원투로 한번 해보신다고 합니다. 자, 원투로 삼십육 초요?
삼십팔 초 이러네.
오, 삼십, 아니, 그러니까 삼십육 초 나오신다면서요. 와, 여러분들 주행을 감사, 와, 손이 진짜 빠르세요, 이분. 와, 우와, 아, 진짜 잘하세요. 아, 봐봐, 존나 잘해. 삼 핑인데. 와, 보여주시나요? 베타라도 보여주시죠. 와, 말도 안 되는데요. 근데 혹시 저 검지에 손을 계속 대고 있는 이유가 뭐 자석이 붙어 있나요?
그냥, 보이, 그냥 부스터 자동으로 나가요.
아, 그렇군요. 아, 여기서 와, 우와, 와우, 진짜 잘한다. 베타가
아, 지브라. <laughs>
어, 보여주시죠. 할 수 있어요. 고속 끌기 잘하면. 와, 근데 진짜 잘해. 우와, 너무 잘하시는데요? 아, 이제 이제 그 풀페팟. 야, 이거 이거 몇 초 예상하시나요?
한 삼십칠 초반?
와, 굉장한데요? 아, 진짜 잘해. 삼 핑인데. 야, 라인이 와, 와, 손 존나 빨라. 보셨어요? 와, 우와!
오, 삼십 초!
오! 우와! 미쳤어! 와! 존나 잘한다.
와.
어, 미치셨는데요, 근데?
<laughs>
병마용 하면 삼십칠 초 원트만에 가능하실까요?
예? 삼십육 초.
야, 근데 손이 진짜 빠르세요. 하루에 몇 시간 연습하셨어요?
요즘 안 하고 최근에 레전드 찍으려고 스무 시간 했어요.
와. 네. 근데 이, 아, 뭐죠?
어우, 쉣.
일 트 만에, 아, 근데 이게 그 전설의 아버지 폰인가요?
아니요, 제 폰 십사 프로맥스.
그렇군요. 이거 엘지 폰인데요? 근데 손이 왜 이렇게 촐싹대는 느낌이 들죠?
네?
와, 근데 진짜 빠르네요. 여기서 고속턴 보여주시나요?
아유, 그럼요.
<laughs> 뭐 한 거예요, 방금?
아, 왜 안 되냐.
어, 지금 사타구니를 긁으셨나요?
아니, 머리 긁었어요.
<laughs>
아니, 잠깐만.
어, 아, 포기가 빠르신 분이네요.
딴 맵 해야 되겠네.
어, 다른 맵 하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
네?
다른 맵 하신다고 했잖아요. 아, 근데 그 빠르게 초반에 빠르게 터치하시는 이유가 뭐죠?
네? 이게 제일 빠르니까.
와, 굉장하네요. 와.
야, 야, 디코 보내지 마!
여러분 디코로 공격하십시오. 손이 존나 빨라.
야, 야, 야!
<laughs> 빨라요.
야, 야, 야.
와, 이거를 저렇게 하고 하시는데 <laughs> 베타가 안 보여.
베타가 안 보이잖아, 이씨.
혹시 얼공을 하실 생각 없나요?
아니, 영 점 일도 없고요.
아이폰 두 개 보여주세요.
네.
이렇게 부모님이 사주신 거예요, 두 개를?
이게 십사 프로맥스고 이게 십이 프로맥스. 어, 뭐야?
왜요? 정신병이 있으신가 보다.
다음 병신은 누군가요?
다음 병신은